이런 교권 침해 상황에 대해 교육부는 오늘 학생인권조례를 문제의 원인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같이 존중받아야 할 교권과 학생인권을 대립하는 구도로 봤다는 점에서 논란이 예상되는데요. 오늘 교육부 발표 내용 박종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교육부는 교권 침해 논란을 빚는 학생인권 조례를 시도교육청과 협의해 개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장상윤 교육부 차관입니다.
차별받지 않을 권리 조항은 선생님들의 칭찬이나 질문을 차별이라고 주장하는 데 활용되고 사생활의 자유 조항은 정당하고 즉각적인 학생 생활 지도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학생인권조례는 학생의 인권과 자유, 권리 보장을 목적으로 지난 이천십 년에 경기도교육청에서 처음 도입된 이후 현재 서울과 광주 등 모두 일곱 곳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들 조례는 차별금지 조항과 휴식권, 사생활의 자유 조항 등이 교권을 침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또한 교원의 구체적인 생활지도 범위와 방식을 규정한 교육부 고시안을 다음 달까지 조속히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이와 함께 피해 교원을 보호하기 위해 가해 학생으로부터 즉시 분리하고 중대한 교육활동 침해 사안에 대해서는 생활기록부에 기재하도록 제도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민원응대 매뉴얼을 만들고 학부모와의 합리적인 소통 기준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장상윤 차관입니다.
일부 학부모들의 악성 민원으로부터 교원을 보호하기 위해 시도교육청과 함께 민원 응대 매뉴얼을 마련하여 학교 현장에서의 학부모 민원 대응 체계를 대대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특히 정당한 교육활동에 대해서는 아동학대로부터 면책하는 법안 등 교권을 확립할 수 있는 각종 법령도 신속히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CBS 뉴스 박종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뉴스다운 뉴스 정다운의 뉴스톡을 듣고 계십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의 특혜 의혹이 제기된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사업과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칠 년치 사업자료 전체를 공개하면서 해명에 나섰습니다. 이 자료엔 어떤 내용들이 담겼고 공개의 배경은 뭔지 손경식 기자와 살펴봅니다. 자, 손 기자, 국토부가 예, 어제 홈페이지에 올렸는데 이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사업 내용 전체 자료를 다 올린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국토부는 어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 관련 지난 칠 년치 자료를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했는데요. 어, 지난 이십일일 금요일이죠. 전체 자료를 공개하겠다고 밝힌 뒤 이틀 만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국토부 홈페이지를 보면 서울 양평 고속도로 모든 자료 공개라는 이름의 첫 화면이 보이는데요. 아, 클릭해 들어가면 탑재된 자료들을 피디에프 파일 형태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어, 국민분들이 모두 다 보실 수 있고, 자, 이 공개된 자료가 주로 어, 어떤 것들이었고 손 기자가 내용도 좀 보셨습니까?
네, 공개된 자료는 종합 설명, 아, 그리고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시작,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검토 과정, 아, 전략 환경 영향평가 등 총 네 개 자료, 아, 그리고 스물두 개 세부 분야로 나-, 나눠져 있는데요.
예.
어, 사업 관련 자료는 모두 쉰다섯 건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먼저 종합 설명에는 타당성 조사 과정에서 검토한 제이씨티 관련 사항 요약과 예비 타당성 조사, 즉 예타와 대안 노선 비교표 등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요.
예.
아, 두 번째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시작에는 이천십육 년 팔월 제일 차 국가도로 종합계획의 그 국책사업으로 이 도로가 논의되기 시작됐다는 점과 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예타 통과 및 대안이 논의됐다는 내용이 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그 노선 검토 과정에는 예타 이후 타당성 조사 수행 과정과 관계기관 협의, 전문, 전문가 자문 과정 등을 거쳐서 대안을 마련하는 과정 등이 나오고요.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략환경영향평가에는 올해 이월 영향평가 심의부터 지난달 초안이 공개되기까지의 과정이 각각 담겨 있습니다.
지금 쭉 소개해 주신 것만 들어봐도 이 칠 년치 자료다 보니까 정말 내용이 방대합니다.
네.
네, 그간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 뭐 정면 승부하겠다, 해명하겠다 이런 의도로 봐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국토부는 홈페이지에 공지글을 통해서 공개 배경을 밝혔는데요. 어, 서울 양평 고속도로 의혹을 해소하고 국민들께 직접 검증받기 위해서 개인 신상에 관련된 내용을 제외한 그간 자료를 전례 없이 모두 공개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이어 올해 칠월 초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이 사실 무근의 괴담으로 중단이 됐고, 아, 보도자료 열두 건, 장관 설명 동영상 배포, 아, 그리고 오십여 명 기자들과 현장 방문 및 아, 설계사 질의응답 등을 진행했지만 여전히 근거 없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네.
아, 국토부는 그러면서 국민 여러분들과 전문가들이 자료를 확인해서 타당성을 검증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아, 즉 원희룡 장관을 비롯한 정부의 설명에도 특혜 의혹이 해소되지 않자 국민 검증을 받겠다며 자료 공개에 나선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관련해서 오늘 국토부가 기자들 상대로 백브리핑도 진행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들을 좀 강조했습니까?
네. 네, 이용우 국토부 도로국장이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자료 공개 관련 백브리핑을 가졌는데요. 아, 우선 이 자리에서 프로세스, 배임이라는 단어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어, 이 국장은 대안 검토는 타당성 조사할 때 기본적인 프로세스로 과업 지시서에서도 대안을 찾으라고 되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즉 양평고속도로 노선 관련 대안 검토는 기본적인 일련의 과정, 즉 어, 프로세스였다는 그런 해명입니다.
예, 예.
어, 예타안으로 결정하면 배임이라는 주장도 이 국장은 펼쳤는데요.
범죄 혐의 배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경제성, 환경성 등에서 예타안보다 대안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 대안으로 하면 특혜를 준다고 하고 예타안으로 하면 배임이어서 감사 대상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 자료 공개를 두고 이 백지화를 철회하겠다는 그런 수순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브리핑에서 이 내용도 좀 언급이 됐습니까?
네, 이 국장은 자료를 공개한 이유에 대해서 계속된 정쟁으로 사업이 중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의혹이 해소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의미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네.
아, 다만 우리가 숨기는 게 없다는 측면에서 내놓은 것이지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는 건 아니라면서 이번 자료 공개가 사업 백지화 철회 수순으로 미치는 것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음.
아, 관련해서 다른 국토부 관계자가 그 의혹이 해소되면 재개하겠다고 한 것이고 전면 백지화는 일종의 충격요법이라면서 아, 수요일 현안 질의 때 장관이 백지화 관련해 이야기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아, 원희룡 장관 일정을 보면은요, 오늘 이십육 일 국회 현안 질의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 원 장관이 백지화 취소 여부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십육 일 국회 현안 질의 좀 주목을 해봐야겠고요. 어, 이것과는 별도로 원 장관이 그 이 관련 질문을 온라인으로 받아서 직접 답변을 할 예정이라고요?
네. 네, 국토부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홈페이지 양방향 소통 플랫폼인 온통광장을 통해서 서울 양평고속도로 관련 국민 질의를 받고 있는데요. 아, 무분별한 가짜뉴스에 장관이 직접 온라인으로 소통하겠다는 차원에서 개설이 된 건데요. 아, 조금 전 확인해 보니까 칠십 건이 좀 안 되는 질문과 항의글 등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아, 관련해서 이 국장은 장관이 유튜브나 직접 입력 등 어떻게 답변할지 검토 중이라고 말했는데요. 아, 조만간 관련된 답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죠. 손경식 기자였습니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